오늘 탐방해볼 게임은 의외로 재밌는 병맛 배틀로얄 토탈리 어큐렛 배틀그라운드입니다. 본작인 토탈리 어큐렛 배틀 시뮬레이터의 개발이 길어져 개발사가 기다리고 있는 유저들을 위해 만우절을 기념으로 내놓은 가벼운 게임인데요. 딱 봐도 빠르게 가볍게 만든 게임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월 말에 나올 신작 게임을 리뷰하기 전 별 기대 없이 쉬어가는 겸 가볍게 준비해봤는데요. 근데 꽤 재밌어요. 물론 오래 할 만한 게임은 아닙니다만 컨셉은 병맛스럽고 플레이는 에이펙스처럼 빨라서 흥미진진합니다. 가볍게 생각 빼고 하기 좋은 게임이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의 탐방기에선 게임의 매력을 말씀드려보고 아쉬운 점도 말씀드려보고 여담을 해볼게요. 게임이 어딘가 약냄새가 나면서 플레이는 또 빠릅니다. 일단 약냄새가 군데군데서 피어올라와요.
와, 뭐야 이거? 새 스코프네? 어, 정신 나갔네 게임. 어, 야 근데 어 생각보다 효율 좋은데?
나 그거 쓸래.
위에서 통.
나 줘. 나 줘. 나 줘.
오.
먼저 채팅 시스템이 있습니다. 보통 배틀로얄에는 없는 기능인데 대기실과 인게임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채팅을 치면 캐릭터가 에베베베 하고 이 채팅을 던질 수도 있어요. 웃긴 건 거리에 따라 사운드의 크기와 방향이 달라지더라고요. 아무튼 이 기능 덕에 의사소통이 되긴 해요. 우리 팀이 다 뉴비들인 걸 알아보고 고인물이 살려주고 도와주더라고요. 아유, 이 친절한 서윗가이는 전멸. 또 무기를 들고 G키를 누르면 갱스터 그립으로 바뀌면서 입으로 비트박스를 해요. 넘어가 무기도 범상치 않아요. 아주 오래전에 썼던 화승총부터 세계 대전 당시의 무기, 현대 무기, 레이저 무기, 연결되어 있는 글록, 이거 실제로 있다고 하더라고요. 한 손 핸드 캐논, 물총, 쏘면 반동으로 캐릭터가 날아가는 겁나 큰 바렛, 말도 안 되는 연사력의 버스트 엠십육, 질풍참이 가능한 근접 무기뿐만 아니라 케이지 수류탄, 점프대탄, 파편탄, 페이퍼맨이 생각나는 공기탄, 힐류탄, 오비탈 캐논탄, 해우소탄, 미끼탄, 마법진탄도 있고 엄청나게 긴 파이프 스코프도 있어서 언덕 아래에서 저격이 가능합니다. 또 마법 주문도 있어요. 저는 열심히 찾아봤는데 바람 부는 것밖에 못 써봤습니다.
개발자가 생각나는 거, 넣고 싶은 거 그냥 다 넣은 것 같아요. 애초에 미니건에 muzzle과 도트가 달리고 권총은 반칸을 차지해서 쌍권총을 만들 수도 있고 이미 평범해 보이진 않죠. 넘어가 게임 플레이도 비범합니다. 하늘을 나는 운송 트럭에서 발사되어 땅에 처박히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렇게 정신 차리고 캐릭터를 움직여보면 캐릭터가 말랑말랑 흐느적흐느적해요. 좁은 문도 그냥 낑겨서 들어가고 좁은 창문도 낑겨서 나오고 샷건 맞으면 날아가고 이동속도도 빠르고 낙뎀도 없고 인간 푸딩 같아요. 덕분에 자기 얼굴도 볼 수 있어요. 아무튼 이 부드럽고 쫄깃한 몸뚱아리로 파밍을 해야 하는데요. 가방도 없고 방어구도 없고 인벤토리도 넉넉하고 탄약은 한 칸에 천 발 이상 들어가서 해야 할 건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총과 그에 맞는 탄약, 파츠 등의 무기 세팅, 그리고 패시브 및 active skill farming이 전부죠. 평범한 패시브부터 빵빵거리며 슬라이드하기, 이 단 점프하기, 또 메인 메뉴 우측 상단에 있는 캐치프레이즈를 외쳐 어마무시한 패시브를 발동시킬 수도 있습니다. 덕분에 전투는 흡사 에이펙스 레전드 같습니다. 상대에게부터 딜을 때려박는 플레이가 효과적이에요. 말씀드렸듯 캐릭터가 말랑말랑하니 움직임이 자유롭고 이동 속도도 빠르고 이동 스킬도 있고 높은 곳에 올라갈 수도 있어서 웬만한 지형 모두 이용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추격이 장난 아니게 좋습니다. 반대로 추격당하기도 장난 아니게 좋고요. 그리고 낙뎀도 없어서 탈출도 쉽고 현란한 무빙으로 상대를 괴롭힐 수도 있어요. 플레이가 흡사 에이펙스 레전드 같습니다. 이 말은 무슨 뜻? 쉬운 게임은 아니란 거기도 해요. 아, 물론 여느 배틀로얄들처럼 중장거리 교전도 가능하지만 이런 무기를 갖고 심심하게 교전하긴 아깝잖아요. 신나게 개싸움을 해야 꿀잼입니다. 그리고 부활이 있어서 부담 없이 싸워볼 수 있어요. 장애물을 피하는 과정으로 살아나는데 일 라운드에서 실패하면 그대로 끝나는 거고 일 라운드만 성공하면 저주 하나를 갖고 부활, 이 라운드는 백지 상태에서 부활, 삼 라운드는 패시브를 쥐어주고 부활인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요즘 배틀로얄답게 시스템도 있을 거 다 있으면서 간결합니다. 아 맞다! 총 바꿔 끼면 파츠도 옮겨가요. 요즘 배틀로얄답죠? 이외로 가끔 낮은 확률로 이벤트 모드가 등장하는데 가령 온 맵에 샷건과 화승총만 나오기도 하고
아니 왜 이렇게 안 주고 샷건을 미친 몇 대를 쳐맞았는데. 어디 어디? 어우 깜짝이야. 아! <laughs> 어디까지 날아가?
석궁만 나오기도 해서 개싸움이 펼쳐져요. 오히려 파밍도 평등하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정, 정면 확인. 죽였어 죽였어. 다운이야? 어, 나이스.
뭐야, 내 왜 감흥이 없냐? 여기 밋밋하냐?
넘어가 일 인승 같이 생겼지만 사실은 삼 인승인 자전거로 서로를 그윽하게 바라보며 이동하거나
아, 자전거 가자. 라라라라라라라. 응, 너무 좋다. 와, 커플 자전거. <laughs> 자기 왜 고기하면서 다녀? 혹시 장래희망이 서커스 다니야?
쫀쫀한 타이어로 관성을 무시하는 자동차를 타고 매드맥스를 찍을 수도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사실 게임이 만우절 기념으로 나온 터라 또 가볍게 즐기라고 만드는 거라 높은 수준의 디테일이나 완성도를 바랄 수 없어요. 바랄 이유도 없고요. 그래서 아쉬워할 필요도 전혀 없긴 합니다만 저는 초보의 시선에 맞게 영상을 만드는 입장이니 굳이 꼽아서 말씀드려보자면 밸런스는 게임의 고려 대상이 아닙니다. 유불리가 극과 극이에요. 가령 긴 스코프는 낮은 지형에서 쏠 수 있기 때문에 상대 시야에 몸을 안 보이며 싸울 수 있어요. 그리고 라이플 역시 연사 속도가 낮은 총보단 순식간에 드르륵 긁을 수 있는 총의 디피에스가 훨씬 높을 거고요. 머스켓총은 화력은 좋으나 장전 시간과 연사력이 최악이라 사용할 이유가 크게 없고, 유탄 발사기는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어서 시가전에서 사용하면 효율이 엄청납니다. 물론 개방적인 공간에선 정말 안 좋긴 하지만요. 이렇게 유불리가 극과 극입니다. 물론 극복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말씀드렸듯 개방된 공간에서의 유탄 발사기는 안 좋고 또 근접이라 해도 잘 붙어서 샷건 한 방 땅 치면 잡을 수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밸런스는 없다는 거예요. 넘어가 게임의 난이도가 높습니다. 이거 자체가 아쉬운 점은 아니지만 게임의 병맛스러운 겉모습만 보고 플레이해본다면 어, 내가 생각한 건 이게 아닌데 하실 거예요. 굉장히 병맛스러운 무기들과 스피디한 게임 속도 때문에 막 스킬이 난무할 것 같고 그래서 하하호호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잖아요. 실상은 반대입니다. 스피디한 게임성 때문에 난이도는 오히려 높아요. 게다가 게임이 고였습니다. 물론 플레이가 비슷하다 말씀드린 에이펙스 레전드만큼의 피지컬을 요구하진 않아요. 그것보단 훨씬 쉽습니다. 그러나 빠른 게임 속도와 더불어 캐릭터의 움직임이 자유분방해 에임 트래킹 능력이 중요해요. 다만 무기에 따른 티티케이 편차가 커서 에임 트래킹을 안 해도 되는 경우가 있지만 보통의 경우는 필요하더라고요. 또 병맛스러운 아이템들이 있긴 하나 따져보면 패시브도 전투 효율을 더해주는 것들이고 액티브 스킬은 상대에게 붙거나 전투에 이점을 주는 것들이고 또 다양한 투척류 역시 이동기 및 상대의 움직임을 강제하거나 제한하는 util성을 띠고 있어서 결국 에임 싸움으로 귀결됩니다. 즉 스킬이 난무할 것 같은 겉모습만 보고 접근하면 큰 코 다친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넘어가 핑 차이가 있어요. 아시아 서버도 있지만 사실상 없는 거나 마찬가지고 북미 서버에 사람이 많은데요. 그래서 북미 서버에서 할 수밖에 없는데 필연적으로 핑 차이가 발생합니다. 뭐 덕분에 총이 안 맞는 경우도 잦고요. 핑이 불편함을 안겨준다는 거? 네, 아쉽긴 하죠. 넘어가 오래 하긴 어려운 게임이에요. 뭐 애초에 많은 걸 기대할 수 없는 게임이기도 하고요. 컨텐츠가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전투, 그리고 배틀 패스가 전부입니다. 계속 강조드리지만 가볍게 즐기기 좋은 게임이에요.
뭐 요약하면 겉모습은 병맛스러워 보여 누구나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실제 게임은 스피디해서 마냥 쉽진 않은, 그러나 은근히 재미는 있는 배틀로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이렇게 토탈리 어큐렛 배틀그라운드 주요 요점을 말씀드려봤습니다. 이제 여담을 해볼게요. 개발사의 주력 게임이 아니긴 하나 업데이트가 있어요. 물론 주기는 길지만. 그리고 배틀 패스를 팔고 있습니다. 내용물이 은근 트렌디해요. 배틀그라운드 태이고 맵 업데이트 때도 교복 입은 언니 의상 되게 이쁘잖아요. 네, 이 게임도 배틀 패스 끝자락에 교복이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드는 생김새는 아닙니다만, 그리고 연습장도 마련돼 있고요. 있을 건 다 있습니다. 동접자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저는 리뷰할 때 동접자를 꼭 확인해요. 왜냐면 사람이 없어서 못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예전 건즈투 리뷰의 경우 그 한 이 년 전인가요? 동접자가 아예 없어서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을 받아 힘들게 녹화했던 기억도 있고, 최근에 했던 나인 투 파이브도 최대 동접자가 사십 명인데다가 유럽 서버라 새벽 다섯 시쯤에 게임이 잘 잡혀서 생활 패턴도 엄청 꼬였어요. 또 아르마의 소규모 버전 아르고도 준비했었는데 사람도 없고 핑 높다고 강퇴를 계속 당해서 포기했었고요. 그런데 이 게임은 밤 열두 시 가까이만 돼도 천 명은 우습게 넘어서 준비하기 편했습니다. 다만 문제가 있다면 다 고였다는 거. 버그가 있어요. 차를 타고 가는데 갑자기 끼더니 차는 사라지고 캐릭터는 그대로 껴버려서 그 자리가 무덤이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양지 바른 곳이라 그나마 다행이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가볍게 하기 좋은 배틀로얄 토탈리 어큐렛 배틀그라운드를 만나봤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준비를 한 거라 기대를 안 하고 해서 그런지 꽤 재밌게 했어요. 물론 정식으로 시장을 공략하기 위한 게임은 아니라 완성도를 바랄 순 없었지만 게임 자체의 구성은 뭐 가령 패시브 스킬이나 액티브 스킬, 독특한 투척물들이 어느 정도 일맥상통해 플레이로 조화를 이룰 수 있다는 점은 요즘 신작 배틀로얄들의 이상한 구성보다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만약에 각 잡고 정식으로 내놓았다면 재밌고 독특한 컨셉의 경쟁작들이 많아서 좋은 평을 듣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 엄청나게 거대하고 굳건한 게임이 버티고 있기도 하고 독특한 컨셉과 괜찮은 완성도의 게임도 있으니까요. 개인적으로 현재의 토탈리 어큐렛 배틀그라운드 창작 모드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병맛 베이스에 병맛 창의력까지 더해지면 스타크래프트도 ladder는 안 해도 use map은 재밌게 즐기는 사람들이 많은 것처럼 배틀로얄이 아니더라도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콘텐츠가 많아진다면 찾는 사람이 많아질 것 같거든요. 게임의 자유분방함처럼 컨텐츠도 자유분방할 수 있다면 더 관심받고 사랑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개발사가 소규모라 그런 것까지 지원할 수 있는 여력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네, 오늘은 이렇게 심심풀이 땅콩 배틀로얄 토탈리 어큐렛 배틀그라운드를 만나봤습니다.